자, 이번에 보여드릴 아이템은 양털 뽀글이 조끼. 네, 회색이고요. 사이즈는 어, 육육칠칠 팔팔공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. 굉장히 옆 너비가 넓고요. 길이도 풍성하게 잘 나왔어요. 어, 작은 분들 혹은 젊은 분들 이런 분들만 요거를 입는다라고 생각하시는데요. 제가 매장에 오시는 언니들한테 항상 제안을 드려요. 뭐죠? 내가 가지고 있는 옷들을 가지고 평범하게 입되 그 위에 포인트 되는 아이템 하나만 집어넣으면 내가 굉장히 패션을 즐길 수 있다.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어, 너 옷 좀 입는데? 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. 분명. 요거는 안쪽에 이렇게 안감이 부드럽게 처리가 돼 있어요. 바느질 잘 돼 있고요. 겉면에는 이렇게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. 제 키가 백칠십이, 그래서 저는 허리선 있는 대로 와요. 그런데 어, 조금 작으신 분들은 이제 엉덩이 라인까지 와서 풍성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제가 매장에 오시는 손님들한테 요거를 어, 백육십 대, 네, 초중반인 손님들 입어보셨는데도 아주 잘 매칭이 됐어요. 색깔은 회색하고 검정 이렇게 두 가지고요. 주머니 이렇게 손 폭 넣으실 수 있어요. 안쪽에도, 주머니 안쪽에도 이렇게 뽀글이 양털 처리돼 있어요. 물론 인조 양털이에요. 그래서 가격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고요. 근데 누가 봐도 뭐 이거 보면 야, 그거 인조야 진짜야 라고 묻지 않아요. 요즘에는 사실 동물보호 때문에 인조 가죽, 뭐 인조 밍크, 그 다음에 인조 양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시장 반응이 좋은 편이에요. 네, 이렇게 입고 겉에다가 이제 아우터 하나 입으시면 되겠죠? 그럼 아우터를 뭘 하나를 걸쳐볼까요? 아, 죄송해요. 빨리 갔다 오느라고. 이렇게, 네, 이렇게 걸치시기 좋아요. 어떤 분들은 좀 멋을 내신다고 아우터 밖에다 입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뭐 누가 뭐래요. 내가 멋있고 좋으면 되는 거죠. 이렇게 아우터 안에도 입으시면 되죠. 편안하게. 그리고 실내 들어가시거나 운전하시거나 뭐 여러분들은 아마 긴팔을 많이 입으실 테니까, 그죠? 저는 지금 반팔을 입고 있긴 하지만 반팔을 입으라는 게 아니에요. 긴팔 입고도 잘 어울리는. 그래서 상하의 색깔 맞춰서 입으시고, 그리고 거기다가 이렇게 어, 회색 계열의 양털 베스트 하나 딱 걸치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풍성하고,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 따뜻해요. 그리고 우리 식당 가서 언니들 밥 먹고 난 다음에 이렇게 배 나와도 지퍼 한번 <laughs> 올려볼게요. 네, 이렇게. 좋죠? 너무 잘 나왔어요. 시장 가실 때? 시장 가실 때 이런 가방 하나 메고.
쇼퍼백 이런 사이즈 다 좋을 것 같아요. 뭐 작은 백? 작은 백도 매면 예쁘겠죠, 당연히. 그쵸? 이런 거 하나 들어볼까요? 네, 이런 거 큐티한 거 언니들 좋아하시니까. 이렇게. 이렇게. 아, 예쁘다. 네. 너무 따뜻해서 아마 안 입어보신 분들 놀라실 거예요. 어, 이런 거 어떻게 입어? 이런 분들이 대다수 반응이에요. 사십 대 넘으신 분들. 이거 어떻게 입어? 이건 젊은 애들이랑 입는 거 아니요. 우리도 입을 수 있어요. 도전해보세요.